디자인지 준비해 주시고요. 자, 요 윗면 확인해 주시고요. 네, 그 다음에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됐나요? 자, 접고 싶은 색상이 나오도록 놓고요. 자, 뒷면부터 시작할 거예요. 뒤집어서. 자, 그리고 가로, 세로 접기선. 자, 삼각접기 아시죠? 자, 위에 딱 맞춰서 가운데 여기고요. 자, 오른쪽 모서리 끝, 왼쪽 모서리 끝. 자, 모서리 끝 정확하게 잘 맞춰가지고, 자, 잘 맞춘 상태에서 그대로 접히는 부분 마지막에 손다림질 해서 정리. 됐네요. 자, 접었다 펴주면, 네, 가운데 접기선 생겼죠? 자, 옆면도 똑같이 옆으로 넘겨서요. 자, 옆으로 넘겨서 얘도 마찬가지로 모서리 끝 먼저 정리를 해줍니다. 모서리 끝 먼저 정리. 자, 이쪽도 모서리 끝 먼저 정리. 자, 그리고 나서 가운데 손다림질로 마무리해서, 자, 접었다가 폈어요. 자, 그러면 가로, 세로 접기선이 만들어졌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아이스크림 접기 할 거예요. 아이스크림 접기. 자, 아래 모서리가 뾰족해지도록, 자, 이렇게 아이스크림 접기 간단하죠? 자, 아래 모서리 뾰족하게 뾰족하게, 자, 이렇게 접고요. 자, 반대쪽도 똑같이 아래 모서리 뾰족뾰족하게. 자, 아이스크림 접기. 여름엔 뭐니뭐니 해도 아이스크림이죠. 자, <laughs> 아이스크림 접기 해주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접히는 부분 손다림질로 마무리. 자, 그리고 위에 부분은 주머니 접기 할 거거든요. 자, 대각선으로 여기 모서리 끝이 여기 모서리에 딱 닿도록, 자, 대각선으로 접어줄 거예요. 자, 대각선으로 이렇게요. 모서리 끝 보이시죠? 모서리 끝 정확하게 딱 맞춰서 대각선으로 이렇게요. 자, 접어주시고요. 접었다가 펴고 마찬가지로 여기 모서리가 여기 닿도록, 그죠? 반대쪽으로도 대각선으로 이렇게 이렇게 접어서, 자, 됐네요. 손다림질 해서, 자, X자 모양의 접기선을 만들어 줬어요. 됐죠? 네, 이 상태에서 요 뒤집어 줄게요. 뒤집어 가지고요. 자, 여기 모서리 끝과 여기 모서리 끝 다 맞췄어. 그대로 윗면을 이렇게 내려서 한번 접었다 펴줄게요. 자, 요거를 해주는 이유는 주머니 접기를 조금 더 쉽게 접기 위해서, 네, 이렇게 접었다가 펴줄 거예요. 자, 접기선이 있으면 확실히 종이 접기가 쉬워지니까요. 자, 접었다 펴주고 다시 앞으로 와서 가운데 콕. 됐네요. 자, 이 상태에서 양옆을 안으로 쑥 모아주면, 어우, 간단하게 주머니 접기가 되죠? 그쵸? 간단하게 주머니 접기 됐어요. 자, 위에 모서리 잘 정리해 주시고요. 어이구, 어이구. 자, 이렇게 해서 주머니 접기 간단하게 끝냈습니다. 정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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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리.
자, 됐죠? 자, 그리고 나서 자, 주머니 접기 한 부분을 살짝 들어볼게요. 자, 살짝 들어보면 요 안에 이렇게 접히는 면 있죠? 이렇게 요 안에 이렇게 접힌 면 있잖아요. 그죠? 이 접힌 면을 밖으로 그대로 빼서 모서리가 뾰족하게, 뾰족하게, 자, 볼까요? 밖으로 빼서 접기선을 따라서 그대로 이렇게 모서리 뾰족하게 이렇게 내려줄 거예요. 오, 뭔지 아시겠어요? 다시 한번 볼게요. 얘가 이렇게 안으로 접혀 있었잖아요. 그죠? 이렇게 주머니 안으로. 자, 얘를 들어서, 자, 모서리를 밖으로 그대로 접기선이 끝나는 요 지점까지 그대로 밖으로 빼서, 자, 모서리가 뾰족하게 밖으로 이렇게 정리를 하는 거예요. 정리. 자, 이 상태에서 잘 오므린 상태로 밑으로 내렸어, 내렸어, 내렸어. 자, 요렇게요. 어때요? 하실 수 있겠죠? 네, 반대쪽도 똑같이 그렇게 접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안에 있는 모서리 그대로 빼서 밖으로 이렇게 뾰족하게 나오게, 그리고 요 안쪽 부분 잘 오므려서 오므린 상태로 밑으로 내려서 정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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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리. 간단하죠? 요런 모양. 짜잔. 자, 그리고 뒤집어서, 자, 뒤집었네요. 자, 요 가운데 접기선에 맞춰서, 자, 양옆면을 가운데 맞춰서 접었다가 펴줄 거예요. 그러면 여기 가운데 접기선이 생기겠죠? 네, 접기선을 만드는 거예요. 자, 요렇게 가운데 맞춰서 접어주고요. 주자, 손다림질 꼭 해서, 자, 자국을 만드는 거죠. 우리는 이 자국을 접기선이라고 부르기로 했어요. 접었다가 편선이죠. 그죠? 접었다 편선, 접기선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자, 접었다가 폈어, 폈어. 자, 그러면 양쪽에 접기선, 접기선 만들어졌죠? 자, 한 번 더, 한 번 더 여기 사이로 접기선 하나 더 만들 건데요. 자, 방금 접은 요 접기선 있죠? 네, 접기선에 맞춰서 요 옆면이 요 접기선에 닿도록 한 번 더 접었다가 펴줄 거예요. 자, 요렇게요. 접기선에 맞춰서 한 번 더. 자, 요렇게 접으면 여기 위에 있는 요 접기선과 가운데 있는 접기선이 딱 그대로 일자가 돼요. 일자가. 자, 일자가 쭉 이렇게 접기선이 일자가 쭉 되게. 네, 요 상태에서 눌렀어 정리해주고요. 다시 펴주면 됩니다. 됐죠? 자, 그러면 처음에 접었던 접기선 여기 있고요. 두 번째로 안쪽에 있는 접기선, 그죠? 두 개가 생긴 거예요. 자, 반대쪽도 똑같이, 반대쪽 똑같이. 자, 처음 접었던 접기선에 맞춰서 또는 가운데 접기선과 위에 접기선이 일치하는 위치까지 딱 이렇게 접었다가 네, 요만큼이요. 손다림질 해서 자, 이렇게 펴줍니다. 자, 양쪽에 두 개의 접기선이 만들어졌어요. 됐죠? 자, 그리고 나서 자, 아랫면을 이렇게 올릴 건데요. 자, 어디까지 올리냐면 요 위에 이렇게 올려보면 여기 연결된 부분 있죠? 네, 연결된 부분 끝까지 요만큼이요. 요만큼. 자, 요만큼 위로 다 가운데 중앙 딱 맞춰서 그대로 이렇게 올려주면 되겠죠? 자, 그대로 맞춰서 이렇게 접어주면 되겠습니다. 오, 됐네요. 됐죠? 자, 그리고 자, 이번에는 펼쳐 누르기로 정리를 할 건데요. 자, 아까 했던 접기선 볼까요? 요 가운데서부터 요 안쪽에 있는 접기선 있죠? 네, 접기선이 여기 하나, 두 개가 있을 거예요. 그 중에 요 안쪽에 있는 접기선, 요 선에 맞춰서 자, 옆에 주머니 벌린 상태로 안쪽 첫 번째 접기선을 따라서 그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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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펼쳐 눌러줄 건데요. 펼쳐 눌러줄 건데, 자, 여기 가운데, 자, 펼쳐 눌렀을 때, 자, 두 번째 밖에 있는 요 접기선 있죠? 접기선이 요 가운데 딱 닿도록 접었을 때, 자, 위에 있는 접기선이 가운데 딱 닿는 위치, 요 위치요. 자, 요 위치까지 펼쳐 누르기. 짜잔, 짜잔. 보이시나요? 네. 첫 번째, 안쪽 첫 번째 접기선이 접히고요. 두 번째 접기선이 여기 가운데 딱 닿는 위치까지 펼쳐 눌러주면 되겠습니다. 자, 반대쪽도 똑같이 해볼게요. 자, 안쪽에서부터 첫 번째 접기선 요만큼이고요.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이렇게 펼쳐 눌러줄 건데요. 자, 펼쳐서 밖에 있는 접기선이 가운데 딱 닿는 요 위치까지 그대로 펼쳐서 눌러서 정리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오, 이렇게요. 자, 요런 모양대로 펼쳐 눌러주면 돼요. 설명이 좀 어려웠는데 <laughs> 접어보시면 알 거예요. 네, 접기선을 따라서 그대로 펼쳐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다시 앞으로 와서 이제 10의 모양을 만들어 줘야겠죠? 오, 뭔가 이제 좀 모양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자, 요 위에는 간단하게 아이스크림 접기로 정리를 하겠습니다. 아랫부분 먼저 뾰족하게 아이스크림 접기 아시죠, 이거? 네, 기본이니까 아이스크림 접기는, 자, 아이스크림 접기로 한번 접어주시고요. 아래 모습 뾰족하게 정리해 주시고, 자, 이번에는 위에가 뾰족하게, 자, 손톱으로 이렇게 눌러서, 손톱으로 눌러서 접어주면 훨씬 편하다고 말씀드렸죠. 자, 이렇게 해서 가운데 맞춰가지고 아이스크림 접기, 자, 정리, 정리, 접어서 정리, 정리 됐네요. 반대쪽 똑같이, 자, 정리, 정리, 아이스크림 접기로 정리.
요렇게요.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오, 위에 부분 끝났어요. 간단하죠? 자, 그 다음에 아래 이렇게 내려와 있는 날개 부분 있죠? 자, 요렇게 그대로 올려주면 돼요. 그대로 올렸어. 자, 옆부분 여기 정확하게 딱 맞춰가지고 위로 이렇게 올려주면 되겠죠? 이렇게요. 자, 반대쪽도 똑같이 그만큼, 그만큼, 그만큼 옆면에 맞춰서 똑바로 반듯하게 올려주시고요. 자, 올렸네요. 자, 그리고 올려준 날개 부분에 요 안쪽에 주머니 있죠? 주머니 벌려서 그대로 펼쳐 눌러주시면 돼요. 그대로 반듯하게 주머니 벌려서 펼쳐 누르기. 오, 요건 간단하죠? 펼쳐 누르기. 자, 반대쪽도 주머니 벌려서요. 주머니 벌린 상태로 그대로 펼쳐 누르기. 자, 가운데 딱 맞춰서 모양을 딱 잡아주는 거죠. 오, 이렇게 펼쳐 눌렀어요. 펼쳐 누르기 어렵지 않죠? 펼쳐 누른 요 면을 학접기 기본형으로 접어볼게요. 자, 여기 아래에 이렇게 뚫려 있잖아요. 그죠? 안쪽 부분. 안쪽 뚫려 있는 부분이 뾰족하게 아이스크림 접기를 할 거예요. 자, 이렇게 아이스크림 접기 잘 해서 아래 모서리가 뾰족해지게. 자, 요것도 손톱으로 이렇게 눌러서 접어주시면 훨씬 편해요. 자, 이렇게 아이스크림 접기, 아이스크림 접기 나와라. 오, 아이스크림 됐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접었다가 다시 펴줄 거예요. 폈죠? 자, 그러면 아이스크림 접기한 요렇게 접기선이 나오잖아요. 그죠? 그럼 여기 접기선 끝, 접기선 끝 여기죠? 여기, 여기. 자, 요만큼. 자, 주머니 위에 면을 어디까지요? 접기선 끝에 맞춰서 요만큼, 요만큼, 요만큼. 네, 쭉 벌려주세요. 쭉 벌리는 거예요. 접기선 끝에 맞춰서 쭉 벌린 상태로, 자, 얘를 안으로 이렇게 모아서 모아서 접어줄 건데, 접기선이 있기 때문에 접기선 그대로 접기선을 따라서 이렇게 안으로 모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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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학접기 기본형이 간단하게 만들어지는 거죠. 오, 쉬워라. <laughs> 자, 학접기 기본형. 네, 하실 수 있겠죠? 자, 반대쪽 똑같이 해볼게요. 자, 뚫려 있는 아랫부분이, 안쪽 부분이, 자, 뾰족해지도록 아이스크림 접기 먼저 해주시고요. 그쵸? 반대쪽도 똑같이 아이스크림 먼저 해주시고, 자, 손다림질 꼭 해서 반듯하게 접어주신 다음에, 자, 접었다 펴주시고, 그 다음에 안쪽 주머니 벌려서 접기선 끝에 맞춰서, 자, 밖으로 쭉 펼쳐준 다음에 안쪽 부분을 접기선을 따라서 모았어, 모았어, 모아, 모아, 모아서, 자, 이렇게 정리를 해주면 학접기 기본형이 간단간단하게 완성이 되어버렸어요.
자, 여기까지가 레드 라이언의 쉽 기본형이에요. 네, 기본형에서 여기 모양들을 조금 다양하게 바꿔서, 자, A타입, B타입, C타입의 3단 합체 미니카를 접을 수 있는 거죠. 네, 우리는 기본이 되는 실드형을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해요. 자, 학접기 기본형 한 거 있잖아요. 그죠? 얘를 요 형태 그대로 뒤로 이렇게 그대로 이렇게 넘겨줄 거예요. 그대로 뒤로 완전히 이렇게 젖혀가지고요. 네, 간단하죠? 자, 학접기 기본형 한 걸 완전히 이렇게 뒤로 모양 그대로요. 자, 학접기 기본형 모양 그대로 뒤로 젖히듯이, 자, 뒤로 완전히 넘겨서 이렇게 정리를 해주세요. 됐죠? 자, 그리고 요 아래 모서리 보이시나요? 네, 요 모서리 맞춰서 요 옆면을 그대로 쭉 옆으로 넘길게요. 자, 쭉 옆으로 넘어가시게. 자, 아래 모서리 맞춰서, 자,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여기 아래 모서리에 맞춰가지고 옆으로, 자, 위에 면을 완전히 옆으로 접었어. 자, 이렇게 접어가지고 정리. 이렇게 해서 모양이 나왔죠? 그죠? <laughs> 자, 이대로 끝내도 되는데, 이 아랫부분을 한번 더 뾰족하게 접어가지고 모양을 조금 더 다듬어 볼게요. 자, 뒤집어서, 뒤집었죠? 네, 뒤집은 상태로, 자, 여기 끝에 모서리 뾰족하게 요 가운데에 맞춰가지고 아랫부분을 올려서 접어줄 겁니다. 자, 손톱으로 눌러서 모서리 끝 뾰족하게 먼저 만들어주고, 자, 그 다음에 얘를 한번 이렇게 올려서 조금 더 날렵한 윙의 날개 장식을, 자, 만들어 줄게요. 간단하죠? 자, 얘도 마찬가지로 모서리 끝 쫙 뾰족하게 한 번 더 올려서 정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오, 좋습니다. 좋아요. 요렇게요. 됐나요? 네, 그리고 나서 다시 앞으로 딱 오면, 오, 요렇게 해서 레드 라이언 12 완성이 됐습니다. 오, 멋지네요. 자, 얘를 옆으로 이렇게 돌려놓고, 자, 저번 시간에 접었던 2단 합체 미니카 레드 라이언을 가지고 오세요. 짜잔. 자, 2단 합체 레드 라이언 안 접으셨다면 요 밑에 더보기 창을 보시면 카하고 윙하고 접을 수 있는 링크를 걸어 놨으니까요. 그 링크 따라서 얘를 먼저 접고요. 그 다음에 10이랑 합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0의 요 마름모 형태 있죠? 네, 요 마름모 형태가 요 카 이렇게 2단 합체한 미니카에 딱 보면 요 아래 요 주머니 있죠? 주머니. 요 주머니 사이로 쏙 들어가는 거예요. 자, 한번 집어넣어 볼까요? 자, 여기 주머니 사이로. 자, 요거 할 때 10 장식 있죠? 10 장식을 이렇게 좀 안으로 이렇게 모아주세요. 자, 모은 상태로, 자, 카에 요 주머니 사이로 쏙 집어넣도록 집어넣어서 이렇게요. 보이시나요? 네. 이렇게 주머니에 싹 들어가도록. 자, 싹 완전히, 완전히 딱 들어가도록. 자, 됐네요. 오, 이러면 완벽한 합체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오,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합체 됐네요. 뚠뚠뚠뚠. 오, 멋있습니다. 오, 드디어 3단 합체 레드 라이언이 완성이 됐습니다. 오, 3단 합체. 3단 합체 하니까 확실히 멋있죠. <laughs> 확실히 멋있죠. 3단. 오, 거대해요. 그레이트 미니카답게 아주 거대한 미니카가 완성이 됐습니다. 쭈준쭈준. 쫙, 이렇게 해서 3단 합체 레드 라이언 완성! 감사합니다.